구성 그대로 들어가면 오백만 원이 넘을 거예요. 저는 이백칠십에 이거를 맞췄습니다.
확실히 퀄리티는 챙기면서 가격적인 면은 메리트가 있으면서 약간 그런 거네요. 자, 여러분 여기는 파주입니다. 네, 자기소개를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빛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이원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며칠이지? 십일월 십칠일이에요. 수능을 막 따끈따끈하게 마치고 왔을 것 같은데
삼 일 전에 수능이 끝나고 이제 딱 이렇게 왔습니다.
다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얼마나 자전거를 타고 싶으셨겠어요? <laughs> 끝나자마자 뭘 먼저 하셨나요?
아, 끝났다 하면서 잠을 자고 자전거 정비를 했습니다.
아, 진짜요?
네.
<laughs> 뭘 이렇게 타고 싶었어요?
평소에는 이제 여기 호수공원 같은 데서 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이제 생각을 날리는 식으로 타긴 했었는데 이제 제대로 된 라이딩은 못 가가지고 좀 마음 한켠에서 좀 응어리가 남아 있었죠. 그 저지랑 빕 입는 순간부터 막 설레가지고 딱 cleat 끼우고 해서 출발하는데 벌써부터 올려오는 그 감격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자전거를 탈 때 느꼈던 행복감이 쑥 하고 올라오면서 잘 탔던 것 같습니다.
오. 근데 뭐가 그렇게 좋았어요?
처음부터 그 끝까지의 그 순간까지의 그 모든 풍경들과 페달링의 느낌과 그리고 그 잔진동까지 좋았어요. 심지어 그런 불편한 것들마저도 이제 행복으로 오히려 승화가 되어가지고
오. 어, 그래서 첫 자전거는 뭐 어떤 거 좋은 거 하셨어요?
주변에 아는 친구들도 없다 보니까 트위터 스나이퍼 이 점 영이라는 제품을 샀어요. 첫 번째 자전거니까 제 기억상으로 나쁘진 않았는데 이제 내구성이 조금 이슈가 많이 있던 제품이라서 별로 저한테 좋은 추억은 되지 못했던 것 같고요.
어.
기변 계획을 세웁니다.
어.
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겨울쯤 이제 운정호수공원에서 한 사람을 만나거든요. 이 채널에 나도 나왔었는데 김영준이란 친구를 만났어요.
아, 영준이 맞아. 여기 살아요. 저 이 주변에 맞아.
완전 초면인데 오, 오, 저 친구 폼이 좋아. 좀 뭔가 되게 빨라. 해서 궁금해서 막 죽어라 차, 찾아갔어요.
오.
쉬는 타이밍을 재고 겨우 잡았는데, 그래서 이제 인스타를 교환을 하고 이제 인스타 디엠이 하나 온 거예요. 용준이었거든요. 이제 티씨알을 사봐라.
어.
근데 좀 믿음이 갔던 게 그때 운정호수공원에서 봤던 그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아가지고 관심이 생겨서 티씨알을 찾아보고 있었는데 딱 매물이 떴어요.
어.
이제 십육 년식 자이언트 티씨알 어드밴스드 프로 원이라는 제품이었는데 이 자전거는 내 거다 라는 느낌으로 티씨알 일 년 동안 타고 겨울 되니까 아, 그 자이언트 특유의 그 밋밋한 프레임이 또 마음에 또 걸리더라고요. 그때 눈에 들어온 친구가 이 친구예요. tarmac이었는데 티씨알처럼 확 꽂혔습니다.
아. 와, 근데 고등학생이잖아요.
네네.
구매할 수 있는 여력이 됐어요?
저는 돈을 많이 모아놨었어요. 추석 용돈이나 설날 용돈을 사십 퍼센트만 쓰고 육십 퍼센트는 저금을 해요. 뭐 학원에서 장학금도 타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짬짬이 계속 돈을 모아와서
자전거나 용품에 대해서 관심이 진짜 많은가 봐요.
탐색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이티 전자기기에 관심이 많았고 되게 찾아보고 정리하고 비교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럼 한번 나가서 자전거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 자전거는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델인가요?
스페셜라이즈드사의 sworks tarmac sl6 네온 핑크 림 브레이크 버전입니다.
와, 자전거가 진짜 화려해요. 막 색종이 잘라놓은 것 같아.
완전 커스텀입니다.
헉, 완전 커스텀.
네, 티씨알에서 넘어온 부품이 이 레버랑 핸들바랑 말고는 없습니다. 에스웍스인 이유. 이 에스웍스는 실제로도 한국인한테 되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여기 다운 튜브에 큼지막하게 써있는 이 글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기함들 사다 보면은 웬만한 거는 그래도 여기 브랜드명이 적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도그마는 여기 피나렐로가 적혀 있고, 기함들이 주는 이제 하차감? 굉장히 큰 의미를 주는 것 같고, 에스웍스가 그래도 기함 중에서는 유명하고 심지어 이제 성능까지 검증이 된 이제 프레임이다 보니까 피터 사간 선수가 에스엘식스를 타고 되게 많은 성과를 이뤘어요. 저도 그거를 보고 감명을 받아가지고.
그러면 이 프레임을 산 이유는 뭐예요?
밋밋한 디자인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화려한 프레임이 어디 없나 해서 찾아보다가 딱 중고장터에 화려한 프레임이 있었고, 또 사이즈도 맞고 또 검증된 성능이다 보니까 딱 꽂혀서 이거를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커스텀을 하는데 투자한 비용은 어느 정도 되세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이백칠십만 원, 육십만 원 언저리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최대한 가성비 부품들 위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럼 프레임은 얼마에 하신 거예요?
백삼십이었던 것 같고요. 휠세트가 앞뒤로 원래는 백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거 아는 사람한테 사서 이거를 이십만 원에 샀고, 휠셋의 이름은 슈퍼팀 뉴 핀타르 오십 클린처 제품입니다. 딱 휠셋을 되게 급하게 찾고 있었는데 아는 친구가 자기 휠셋을 바꿨는데 이거를 이십만 원에 주겠다 덥석 잡아왔습니다. 핸들바도 같이 티씨알에서 넘어온 시마노 프로 바이브 에어로 슈퍼라이트 이 엔비 카본 스템 백 밀리미터, 이거는 이제 우리 영준군한테 산 겁니다.
어. 같이.
네.
<laughs> 영준님한테 산 거. 그 다음에
네. 이렇게 세트로 한 이십 정도였나? 요즘 트렌드가 거의 삼십팔에서 삼십육 정도가 나오는 마당에 사십이는 그래도 좀 넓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구동계 쪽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구동계는 전반적으로 시마노 울테그라 기계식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크랭크셋은 이제 시마노 듀라에이스 구천이백, 아는 사람한테 중고로 또 싸게 데려왔습니다. 십칠만 원 정도인가 데려왔어요. 완전 평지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고민을 많이 해서 사신다고 하셨잖아요. 많이 알아보고 비교해보고.
이제 사기 전에 제품을 검색을 해요. 이렇게 해서 나온 뭐 매거진이나 이런 거를 본 다음에 리뷰까지 봤다. 그러면 이제 제품이 괜찮은 제품이다. 중고 거래할 때가 또 중요하거든요. 하자를 이렇게 하나씩 잡다 보면은 이렇게 이, 이 친구가 괜찮은지 아니면 좀 막 굴렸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사실 가성비에서는 되게 충실한 구성인 것 같습니다. 이게.
네.
네, 안장도 바꾸셨나요?
네, 안장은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씨 구십이라고 만 원에 사왔는데 이 친구가 스페셜라이즈드 파워콤프를 카피한 제품이에요.
만 원이요?
무게는 그래도 가볍진 않지만 그래도 싸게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왜 림브레이크인지도 설명을 드리자면은 현재 림브레이크가 가격적 측면에서는 아주 경쟁력이 있습니다. 같은 연식의 디스크 브레이크 sworks 에스엘 식스를 선택을 한다면은 구성 그대로 들어가면은 오백만 원이 넘을 거예요. 저는 이백칠십에 이거를 맞췄습니다. 에스엘 세븐하고 똑같은 십이 알 등급의 카본 등급입니다. 그리고 십팔 년식이긴 하지만 카본 등급에서도 괜찮다.
확실히 퀄리티는 챙기면서 가격적인 면은 메리트가 있으면서 약간 그런 거네요.
디자인적으로도 완벽하고 성능으로서도 제가 추구하는 성향에 맞고 하차감 굉장히 많이 느낍니다.
하차감도 느끼세요? 아, 그래요?
티씨알 때보다는 그래도 확실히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제가 티씨알 타고 다닐 때는 우와 멋있다 라는 소리만 했는데 이거를 타고 다닐 때 우와 에스웍스다 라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이제 어린 친구들도 에스웍스까지는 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 부품들을 많이 바꿔보시고 공부해보셨으니까 사람들한테 혹은 입문자한테 추천할 만한 거 혹은 비추천할 만한
일단은 시마노 부품들을 많이 사용할 것을 권장을 저는 하고 있어요. 핸들바나 크랭크나 뭐 여기 구동계나 전체적으로 시마노 제품들이 달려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 시마노 제품들을 사용하면서 실망했던 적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슈즈라든지 뭐 스템이라든지 핸들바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긴 하는데 아직 자신한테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 하면 일단 시마노 제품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써보고 아쉬웠던 거? 네.
아, 네. 첫 번째 자전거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트위터 스나이퍼로 시작을 했어요. 그 자전거가 구동계가 이제 센사에 나오는 알리발 구동계인데 내구성이 많이 안 좋다라고 얘기를 아까 드렸었어요. 어, 웬만하면은 좀 이제 네임드가 있는 좀 이제 검증이 된 그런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검증이 안 된 제품을 샀다가 잘못하면 이제 뭐 품질 때문에 생명에 지장이 갈 수도 있거든요. 비싸더라도 검증이 된 제품을 사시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질문 있어요. 돈이 없으면 어떡하나요?
만약에 진짜 못 사겠다 하면은 잠깐 자전거를 쉬는 게 나아요. 오히려 잠깐 안 타고 예산을 모아두는 방법도 필요합니다.
기변 계획 있으세요?
있습니다.
아, 있어요?
기변이라기보다는 기추죠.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 프레임은 제가 평생 가지고 갈 예정이고, 제가 원하는 드림 바이크가 메리다 스컬트라 팀 이천이십삼 년식 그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 스컬트라 팀을 원하는 이유가 현재 기함 중에서 제일 싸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그만큼 가격이 쌉니다. 이십삼 년식을 어떻게 재고를 구해서 구매를 하면은 구백오십만 원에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진짜 월드 투어 나가는 팀차랑 완전 똑같은 구성으로, 네, 듀라에이스 디아이 투 파워미터로 구백오십만 원이면은 진짜 완전 가격을 선방을 친 거고, 디자인은 프레임이나 뭐 wheelset이나 이런 쪽에서 되게 단조로운데 공격적인 느낌과 화려한 느낌까지 세 가지를 동시에 줘요. 이 에스웍스와 마찬가지로 확 꽂힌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습니다.
네, 이제 오늘 인터뷰 하셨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편안하게 진행해 주셔서 그래도 제 자전거 또 소개할 수 있어서 좋았고, 네, 여러분들도 자전거 네, 열심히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